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지금 제가 웃고 있지만 전혀 웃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. 비행기가 12시 30분 비행기인데 지금 6시 12분이고요. 이제 막 볼티모어를 지났습니다. 워싱턴에서 뉴욕 가는 메가버스 탔는데 2시간 지난 거죠? 원래 예상은 4시간이 걸리는데 지금 2시간이 지났어요. 2시간 지났는데 볼티모어까지밖에 못 왔어요. 원래 2시간 정도 지났으면은 필라델피아 조금 전이면 되는데 차도 엄청 막히고 눈도 많이 옵니다. 비행기를 못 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고요. 방금 톨게이트를 지났는데 버스가 한 5분간 정차했어요. 진짜 이거는 오늘은 걱정이 너무 큽니다. 과연 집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. 다시 버스는 출발했지만 언제 또 멈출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버스 기사님이 말씀하신 게 왜 멈춘 건지도 모르겠다 했어요. 기사님도. 너무 무섭네요. 비행기를 <laughs> 타고 싶어요. 서울 좀 가고 싶습니다. 집 가서 이번 여행은 좀 너무 많이 힘드네요.
야, 좋은 계기일 수도 있어. 더 빨리 그지? 밟을 수도 있지.
앞이 안 보이죠? 저도 앞이 안 보입니다. 막막합니다 지금. 네, 여러분, 일단 여기서 영상은 마치겠고 무슨 일이 생기면 추가적으로 영상을 더 찍겠습니다. 뿅.